함수 fx는 x가 1보다 작거나 같을 때는 x세제곱으로, x가 1보다 클 때는 ax 플러스 b로 정의되어 있는 함수입니다. 이 함수가 x는 1에서 미분 가능할 때 a-b의 값을 구하여라 라는 문제인데요. 자, a-b의 값을 구하기 위해서는 a와 b가 각각 얼마인지 구해야겠죠? 이 함수가 x는 1에서 미분 가능하기 때문에 이 함수는 x는 1에서 연속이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자, 이 함수가 x는 1에서 연속이라면 우리는 어떤 말을 할 수 있냐면 함수값이 극한값과 같다라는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1이 요 위에 범위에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요 위에 있는 식 x세제곱에 x자리에 1을 대입하면 f1의 값을 우리가 알 수 있고, 요 아래식에서 x가 1로 갈 때의 극한값도 이때의 함수값과 같아야 되겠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죠. 자, 그래서 f1의 값은 1이고 극한값은 a 더하기 b니까 a 더하기 b는 1이다 라는 식을 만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함수가 x는 1에서 미분 가능해야 하니까 위에 있는 식의 미분에 1을 대입한 값과 아래에 있는 식의 미분에 1을 대입한 값이 서로 같아야겠습니다. 자, 위에 있는 식은 미분하면 3x의 제곱, 거기에 1을 대입하면 3이 되겠죠. 그리고 아래에 있는 식은 미분하면 a가 되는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자, 이렇게 해서 우리는 a가 3이구나 라는 것을 구할 수 있었습니다. 자, a가 3이라면 b는 마이너스 2가 되겠죠. 자, a와 b의 값을 이용해서 a 빼기 b를 구하면 3 마이너스 마이너스 2가 되어서 5가 된다라는 것을 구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어떤 함수가 미분 가능할 때는 연속이기도 하니까 그것을 이용해서 해결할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